육쪽 마늘이 맛있다.
육쪽 마늘이 맛있어요? 여기에 홍산 마늘이랑 육쪽 마늘이랑 있는데 같이 까서 드시잖아요. 왜 같이 까서 드세요?
아니, 같이 섞어서 먹으려고.
왜요?
그래야 맛없고 맛있고 하니까 섞어서 먹게 했잖아. 예, 맛없는 것만 하면 매웠기만 할 거 아니여.
맛없는 게 어떤 거예요, 그럼?
육쪽 마늘은 맛있고.
육쪽 마늘은 맛있고 홍산 마늘은 왜요?
맛없고.
어떻게 맛이 없어요?
매웠기만 하대야.
매웠기만 하대요? 예. 근데 이거 홍산 마늘은 육쪽 마늘보다 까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요, 힘들어. 까기도 지랄 맞고 육쪽 마늘은 좋다.
육쪽 마늘은 껍질 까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지. 잘 까지잖아.
그쵸? 육쪽 마늘은 잘 까지죠? 그러면 이 홍산 마늘은 까는 게 어때요?
아이, 미끈거리고 망했잖아.
아, 미끈거리고.
지랄 같잖아.
<laughs> 맛은 어떻대요, 홍산 마늘이?
맛도 그러게 매웠기만 하다니까.
아,
근데 이 마늘에 육쪽 마늘이 잘 안 돼요.
왜요?
몰라, 노다지 하니까 그런지 몰라. 나 못타서.
근데 육쪽 마늘이 별로 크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고 잘 되지도 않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것들 많이 심더만. 이거는 아무 때나 잘 된대요.
예. 아, 홍산 마늘은 아무데나 잘 된대요? 근데 이 홍산 마늘은 뭐 다른 마늘보다 더 영양가가 많다고 하던데요.
몰라.
이렇게
아이, 저기 육쪽 마늘이 영양가 많아요.
육쪽 마늘이요? 그 토종 마늘이라 우리 입맛에 맞아서 그렇죠.
그렇지.
토종 마늘은 맛이 어때요?
맵다고 그러게.
토종 마늘이 맵다고요?
내가 매워 먹어봤건? 날로는 안 먹어봤어.
아, 안 드셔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먹어봤지. 이렇게 해서 까서 찧어서 양념에다 넣어서.
아, 그쵸. 우리 양념에 넣느라고 찧어서 먹잖아요.
그래요.
일부러는 안 먹잖아요.
그럼 일부러 누가 이거 먹어.
근데 누가 홍산 마늘이 맛이 없다고 해요?
그렇게 나왔디야. 그런 저, 야, 외국서 저기 고기도 외국 고기는 맛없잖아. 그거.
아, 외국 고기는 맛없고 한우가 최고인 것처럼요? 근데 홍산 마늘은 이거 한국 마늘이래요.
몰라 난 무엇인지.
근데 여긴 홍산 마늘 많이 해요?
많이들 해요. 육쪽 마늘 잘 안 돼서.
아, 육쪽 마늘이 잘 안 돼서 많이 해요?
담갔더니
어머니, 이 마늘은 무슨 마늘인지 아세요?
그게 육쪽 마늘이야.
갸름하고 예쁘다.
그래요.
그러면, 아, 요것도 육쪽이겠는데요?
그게 육쪽이야.
어, 그러면 홍산마늘은 좀 어때요?
땡그랗잖아.
그쵸? 요거 땡그란 거 홍산마늘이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요거 한 번만 까줘보세요. 진짜 홍산마늘인가?
이게 겨.
이게 겨? 예. 이게 겨예요? 근데 홍산마늘인 건 어떻게 알아요, 어머니는?
야,
어디?
몰라. 나 샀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초록 색깔 요거 있잖아요.
응, 응. 그건 육쪽마늘.
이건 육쪽 마늘이요? 아, 갸름하고 홍산마늘은 땡글땡글해요.
땡그라고.
아, 그 대신 여기에 초록색 클로로필 성분이 보여요.
응, 응. 먼저 나와. 그거 잃는 거야.
아, 요게 홍산마늘이 좀 더 일러요?
응. 그래서 저 어디 새파랗잖아. 나오려고.
아, 요거 싹이 나오려고 새파란 거예요?
그럼,
어, 그게 아니고 이 마늘은 그 엽록소라고 하는 좋은 성분인데.
몰라, 난. 그건 몰라.
음, 이거는 우리나라 마늘이래요. 우리나라에서 신품종으로 개량한 거래요.
음.
이건 싹 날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
그래서, 아니야, 겨.
아니요, 이거 싹 날라고 새파란 게 아니고,
그럼. 그거 조금 놔두면은 그게 7월이 심는 거야.
예,
그래서 싹 다 나.
예. 아, 저기 막 겨울 되기 전에 싹이 먼저 난다는 얘기죠.
7월쯤은. 음.
아, 근데 요거 초록색이어서 싹 나는 건 아니고, 예, 얘가 좀 일찍 심어도 되는 거예요. 스페인 마늘처럼. 그쵸?
일찍 심어, 이거 일찍.
아, 맞아요. 육쪽 마늘은 언제 심어요, 어머니?
아예 언제나 심어, 그건. 가을에.
가을에. 늦게 심어도 되고요.
늦게도 심어도 돼.
그 대신 싹은 안 나잖아요.
나는 진장 다 하고 심었어. 진장 뽑고서 심었을 게.
김장 다 하고. 음, 그래요. 근데 어머님 그러면 이거 홍산마늘 어머니도 심으신 거예요?
그럼 작년에 두 접 사다 심었어.
두죠. 그러면 홍산마늘이 잘 됐어요? 아니면은 육쪽 마늘이 잘 됐어요?
다 똑같아.
다 잘 됐어요, 그러면? 아니면 다 똑같다는 거는 다 잘 됐다는 건가, 안 됐다는 건가요? 예?
<laughs> 아이고, 다 잘 됐다는 거요.
아, 다 잘 됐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럼 어머니, 이번 가을에 어떤 마늘 심으실 거예요?
이것도 심고 저것도 심고 다 두 가지 심해요.
왜요?
음. 그러니까 저기 이것 육쪽마늘도 종자 골라놓고 이것도 종자 골라놨어.
예. 아, 종자는 어떤 걸로 고르셨어요?
조금 좋은 거.
좋은 거?
음,
좋은 거면 큰 거란 얘기예요?
음.
아, 왜 큰 거를 골랐어요?
아, 그런 놈이 심야 좋게 다니게. 이쁘게 다니게.
아, 육쪽 마늘은 길쭉길쭉하고 홍산 마늘은 좀 동그랗고.
동그랗고.
아, 어머니 이거 다 찧어서 어떻게 해요?
얼려.
얼려요.
납작하게 해서 얼려. 그렇게 해서 애들 줘.
<laughs> 애들 줘요?
응. 애들 주지. 내가 다 먹나?
그치요. 애들도 주고.
나도 먹고.
아, 김장 때까지 그냥 냉동실에 둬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이뻐요. 참, 이렇게 이쁜 마늘 보고, 마늘이 예뻐서 이쁜 애기 보고 깐마늘 같다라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